오늘 소개할 식당은 대전 대사동에 있는 반찬 식당이다. 보문산 올라가는 길에 있으며 보리밥이 주 메뉴이다. 반찬식당 일 층에는 호떡을 파는데 호떡에 어느 정도 조예가 있는 나로서 맛평가를 냉정하게 하자면 전국 팔도에 있는 유명한 호떡은 다 먹어봤지만 이 집보다 맛있는 호떡을 아직 찾지 못했다. 그냥 호떡계의 all-time legend라고 감히 말할 수 있을 정도다. 오늘은 보리밥을 먹어야 돼서 건너뛰겠다. 반찬 식당은 가격이 되게 저렴한 편이다. 우리 가족은 보리밥 두 개에 파전 하나를 시켰다. 주방이 훤히 오픈되어 있는 걸 보면 이 집은 위생적인 집이란 걸 알 수 있다. 보리밥을 맛있게 먹는 방법은 보리밥을 넣고 나오는 반찬들과 고추장과 참기름, 된장찌개를 넣고 그냥 비벼주면 된다. 나는 개인적으로 이 집 반찬들 중 열무김치, 된장찌개, 파전 이 세 개 때문에 방문하는 것 같다. 여기 오면 이 세 메뉴들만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것 같다. 아무튼 이 집은 찐 맛집이다. 구독자분들이 꼭 가보셨으면 좋겠다. 나이를 서른세 살 정도 먹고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느끼는 것들이 많다. 그중 하나를 뽑아 얘기하자면 세 번 참으면 호구가 된다. 우리가 살다 보면 자꾸 참게 되는 상황이 있는데 그러다 보면 상대방이 아, 저 사람은 정말 착한 사람이고 저 사람에 의해서 도움을 정말 많이 받네 라고 해주지 않고 저 사람 약간 호구네, 저 사람한테 또 하면 되겠다 그러면서 그냥 호구가 된다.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호구가 되는 상황이 있고 누군가 나를 점차 호구로 삼고 있고 그걸 당연하게 생각한다면 그 상황에 대해 철퇴를 가할 필요가 있다. 그냥 호구가 되는 타성에 의해서 살아간다면 호구를 만드는 그 상대방이 나쁜 게 아니고 그 상황에 대해서 적절하게 철퇴를 가하지 못하고 대응하지 못하는 그 본인 자아의 문제이다. 아무튼 오늘도 할 말이 없어서 얘기해봤는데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다. 오늘 하루도 고생했다.